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셋. 오케이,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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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이라고. 자, 하나, 둘, 셋, 점프해. 그렇지. 이제 망치 피해주고 피하라고.
이쪽으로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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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아니, 이쪽으로 당겨, 당겨. 아, 정말.
아니!
자, 여러분, 오늘 관종대왕님과 함께 부부 인내심 테스트라고 불리는 Carry the Glass입니다.
Carry the glass.
예. 일단 두 명의 직원들이 이 유리를 옮겨야 돼요. 같이.
예.
우리 둘의 인내심이면 끝까지 갈 수 있겠죠, 관종님?
아니요.
예?
<laughs> 가자.
일단 시간이 흐르고 있어. 위에 보면 분초 흐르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어떻게? 아, 이렇게 마우스로 이렇게 돌릴 수가 있네.
뭐야?
오케이, 가자.
아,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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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스가 빨리 와봐. 하세요.
이거 안 하면 어떻게 돼?
아! 진짜.
생각보다 쉽게 부러지네.
아니, 당연하지, 유리니까. 이게 본인의 멘탈이라고 생각하세요. 유리 멘탈.
저 멘탈 유리 아닌데요? 오.
자, 이렇게 해서
휠로 들어 올려.
휠로, 아! 아, 한 명만 해야 되나봐. 이게 둘 양쪽 다 하려고 하면은 깨지나봐. 이거는 내가 계속 뭐 뒤집고 올리고 할 테니까 건들지 마세요.
네. 알겠어요.
자, 점프.
나도 해보고 싶은데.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어?
아! 똑바로 하세요, 진짜.
아니, 점프하라 해서 점프했잖아!
유리를 조심하면서 했어야지.
나 억울해! 안 보자, 지금. 됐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그 뒤에 또 있어요.
점프, 또 점프.
또 점프.
점프. 아, 으이씨!
우와!
와, 씨.
우와!
가자, 가자, 가자.
가세요.
천천히 좀 가자. 부서질 것 같으니까.
가세요, 가요. 가세요라.
오, Checkpoint, checkpoint, nice, nice.
체크포인트래.
내가 봤을 땐 이거 여기에서 이렇게 들어가면 될 것 같아. 일로, 일로, 일로.
어디로?
아, 열로, 열로, 열로.
여기로?
열로, 열로, 열로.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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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화내지 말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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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검정님, 저희 화내지 말아요, 저희. 예, 화내지 말아요.
오케이, 오케이.
뭐 처음부터 이렇게까지 막 급박하게 하실 필요 없지 않나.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내가 점프할게, 먼저.
네.
아니, 앞으로 좀만 더. 하나, 둘, 셋. 우이아차. 그렇지. 점프해보세요. 점프. 아니, 점프 안 될 것 같은데.
점프 해보라고요?
점프해봐요. 점프해봐요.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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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오!
하나, 둘, 헛차.
오! 오!
내가 봤을 때는 이거를 이게 너무 방금은 너무 그거였고, 야, 이렇게 할 테니까 옆으로 점프를 해.
옆으로? 예!
아니, 걸로.
<laughs>
아니, 저 옆으로 점프하라는 말은 발판이 있는 곳으로 점프하라는 소리잖아요.
아니, 점프 한다고 생각했는데.
예? 이렇게 옆으로 돌아.
옆으로? 아, 이렇게?
안전하게. 자, 이렇게 해서 가는 거지.
좋아.
아, 네. 자, 이렇게.
오, 오.
그렇죠? 자, 하나, 둘, 셋.
<laughs> 아, 잠깐만.
저기요, 욕하지 마요, 욕하지 마요.
<laughs> 예.
관종님 왜 욕해요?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됐어요.
올려, 올려, 올려.
가, 가, 가. 올려.
자,
오케이.
오케이.
오, 체크포인트 좋아요.
Checkpoint, checkpoint, checkpoint.
좋아요. 자, 이제.
하나, 둘, 셋.
아, 잠깐만! <laughs> 아니, 선생님.
바로 앞이 체크포인트지. 하나, 둘, 셋. 야, 핫. 자, 하나, 둘, 셋.
둘, 셋. 오!
자, 다시.
<laughs> 관종님이 점프를 못한 거야, 이거는.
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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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하나, 둘, 셋.
셋?
아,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이거 다 이거 타이밍이 약간 있어.
<laughs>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 타이밍이야, 이 타이밍. 타이밍 오케이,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타이밍 알아, 알아, 알아.
응.
자, 하나, 둘, 셋, go! 그렇지. 아!
<laughs> 그래.
이건 네가 못했어.
뭔 소리야! <laughs> 나는 정확하게 점프했는데.
하나, 둘, 셋. 그렇지, 지금이지. 자, 돌아올 때. 자, 하나, 둘, 셋. 지금이.
됐어, 됐어, 됐어.
그렇지. 하나, 둘, 셋. 지금이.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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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지금! 좋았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지나가면은 그렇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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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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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선생님, 잠시만.
아, 아,
아, 여기서부터라고?
여기요. 그렇지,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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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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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시.
어떻게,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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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기다려, 기다려! 지금 이거 지금 오케이, 오케이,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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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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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eckpoint nice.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체크포인트. 와, 나이스.
오, 이거 개 어려울 것 같은데?
잠시만요. 저 손에 땀나요. <laughs> 이거 뭐야?
아래 깨진 유리가 보이는데? 자,
아, 그렇네. 저만큼 깨먹었다는 거구나.
내가 먼저 해볼게요.
어?
얍. 오! 자, 점프해봐. 할 수 있어. 그렇지.
근데 이거 모아지니까 누가 먼저 가고 그렇게 해야 되지 않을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먼저 해볼게. 얍.
<laughs> 아, 이거 봐.
아이씨, 진짜, 씨.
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점프해, 점프해, 점프해.
그래서 점프해?
점프하라고. 오, 점프해. 안 되는구나.
<laughs> 안 된다니까!
<laughs> 자, 자.
왜 내 말 무시하는데 저게 모이니까 안 된다고!
<laughs> 자, 자. Shut the fucking.
이제 내가 슬슬 야!
슬슬, 슬슬 와야 될 것 같은? 아닌가, 아닌가, 아닌가? 일단 와봐, 일단 와봐, 일단.
하나 동시에 뛰어보자. 동시에. 아, 동시에!
어떻게 뛰어?
아, 그니까 하나 둘 셋 동시에 뛰는 거야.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 씨.
오케이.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둘 셋. 오케이.
그렇지.
자, 건너와. 이쪽으로.
야, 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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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그렇지.
좋아.
오호.
오.
유리를 어떤 미친 새끼가 이런 길에다가 주문을 해가지고.
<laughs>
하나, 둘, 셋.
이거 그냥 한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어? 그럴 수도 있겠다. 이거 생각보다 거리가 멀어. 이거 안 될 것 같아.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나, 둘, 셋.
됐어.
그렇지. 우와, 진짜!
아니, 저게 왜 저기에 걸려?
점프. 조심해, 저기 앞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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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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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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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자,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자, 하나, 둘, 셋.
자, 점프를 같이 해야 돼.
하나, 둘, 셋. 아, 밑으로. 어우 씨. 하나, 둘, 셋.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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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하나, 둘, 셋. 그렇지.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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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checkpoint nice.
체크포인트야!
아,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아니, 그렇게 <laughs> 끝으로 가려고 해야지.
<laughs> 아, 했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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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잖아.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하나, 둘, 셋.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자, 이번에도 개 크게 점프해야 돼.
어? 개 크게?
하나, 둘, 셋. 아이고야, 진짜로. 씨.
<laughs> 아니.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good. 근데 이제 저게, 씨, oh, shit.
일단 돌리자.
일단
<laughs>
돌리고, 자, 내가 이거 타이밍을 맞춰볼게.
어.
하나, 둘. 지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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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아예, 진짜로 빨리 좀.
지금이라며. <laughs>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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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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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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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우. 저거를 이제 지나가야 돼. Oh, shit, 이거 위험한데?
세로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어? 아, 그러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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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laughs> 뒤에 망치 조심, 망치 조심.
뒤에 망치 조심. 뒤에 망치.
이거는 가로로 가야 돼, 우리.
어, 가로로 가야 돼. 자, 지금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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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뭐야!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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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그렇지. 지금! 지금! 오, nice! 어, 체크포인트. 자, 하나, 둘, 셋, go! 그렇지. 자, 이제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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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온다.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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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가! 아니, 앞으로 가, 앞으로 가! 그렇지, 그렇지. 하나, 둘, 셋. Let's go, let's go, let's go.
점프 몰라! <laughs> 자, 잠깐만.
오케이, 좋았어요. 자, 하나, 둘, 셋. 자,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자, 하나, 둘, 셋. 그렇지. 아, 나 갈게. 오케이.
어?
알았어. 그럼 여기로 점프해야 돼. 뭔지 알지?
잠깐만. 아니면 내가 저쪽으로 갈까? 어.
응.
하나, 둘, 점. 이렇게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
아, 앞으로 좀만 더 와서 이제 크게 점프하면 돼.
어. 어?
하나, 둘, 셋. 크게. 그렇지. 아이고.
그렇지라며. 그렇지라며!
하나, 둘, 셋.
휴.
자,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가보라.
오케이. <laughs>
<laughs> 아, 나 어떡해.
자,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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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무섭다.
아우, 씨, 좀 가만히 좀 있으라고 좀.
아니, 난 가만히 있었어!
확 당겼잖아, 네가.
아니. 예. 어떻게 해야 돼?
아니, 아니, 아니. 어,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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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그렇지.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체크포인트, 체크포인트, 제발. 체크포인트. 이 새끼들 체크포인트 왜 안 해? 체크포인트. 씨, 아, 이 정도면 체크포인트 줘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누가 유리를 근데 이딴 데다가 배달시켰을까?
잠깐만 기다려. 아, 오지마. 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아야야야, 앞으로 좀만 넘어. 앞으로. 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오지마 좀만 더 와. 오지마 좀만 더 와가 뭐야? <laughs> 아니 어쩌라는 거야 나보고.
아니, 알달딱할새 나라고요.
아니 나보고.
이거 오늘, 이거 위에 보니까 이거 죽어도 못 끝날 것 같은데.
와, 하늘 봐요 관중님.
그니까 얘 엉덩이 되게 찰지다, 이 캐릭터. 하나, 둘, 셋.
나 위에서 아래로만 보고 있어.
오.
아니 비키라고 <laughs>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오, 하면 어떡해. 나 아래만 보고 있다 했잖아.
<laughs>
오지 마!
아니, 나도 망치가 오긴 오는데, 어씨, 저거 방법이 없는데. <laughs> 너무 명확한 타이밍에 와가지고 우와, 어떻게 해야 되지 하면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둘.
조심, 조심, 조심. 아, 이거 왜 이렇게 높아 이거. 응, 응, 어,
제발 체크포인트. 제발 체크포인트 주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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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하나, 둘, 셋! 어!
<laughs> 뭐야 체크포인트는.
어, 조심해, 조심해. 제발, 제발 체크포인트. 제발 체크포인트, 이 새끼들아. 와, 그렇지. 그지 같은 새끼들.
<laughs>
하나, 둘, 셋. 뭐, 예상했어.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바로바로 가보자.
응.
하나, 둘, 셋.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자, 하나, 일자로?
일자로 지나가자. 일자로. 일자로. 어.
아.
네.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뭐야, 이거 어떻게 지나가? 하나, 둘, 셋. 바로 go! Oh, shit. 이게 뭐야? <laughs> 하나, 둘, 셋. 아, 근데 여기 save checkpoint 일리가 없죠. 저기가 체크포인트였으니까. 어떻게 해 이거 이제 근데?
저 앞에 가야지 이제.
<laughs>
이제 일단 세로로 뒤집어. 일직선, 일직선, 일직선.
기다려, 기다려.
일직선!
이게 일직선이야.
<gasps> 너무 너무 밀지 마, 너무 밀지 마, 너무 밀지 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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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laughs>
아우씨,
<laughs> 저 거지 같은 점프 끝났다! <laughs> 아, 잠깐만, 이건 뭐야, 근데?
아우씨, 그지 같은 거. 몰라요.
점프가 끝났는데 점프가 또 있어요. 이거 봐요.
그쵸, 앞으로 계속 나올 예정이죠 뭐. 자, 하나, 둘, 셋. 바로 점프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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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어떻게 올라왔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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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올라가서.
자, 이거 잘 가야 돼. 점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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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laughs> 뭐야, 여기 틈이 있어요.
하나, 둘, 셋. 자, 끝으로 와서 뭐 하세요? <laughs> 하나, 둘, 셋. 지금이야. 하나, 둘, 셋. 둘, 점프. 야.
<laughs>
하나, 둘, 셋, 점프. 그렇지. 앞으로 가서 스탑. <laughs> 하나, 둘, 셋. 오케이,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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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Stop이라고!
스탑 하니까 날라갔잖아!
아, 그렇구나. 미안. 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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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그렇지. 오케이, 좋았어. 지금! 어이씨, 진짜로 뭐 왜 안. 하, 이거 점프 잘해야 돼, 진짜. 타이밍 맞춰야 돼.
어.
셋. 아우, 좀. <laughs> 셋. 아니, 도대체가.
왔잖아!
오우, 씨.
됐잖아! <laughs> 됐잖아!
하나, 둘, 셋.
와!
Checkpoint, nice.
Checkpoint! Nice!
와, 근데 문제는 이제 여기를 지나가야 되는데.
Oh my god, 이거 뭐야?
아니, 아니, 비켜, 비켜, 비켜.
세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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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로로.
일로, 아니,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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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씨, 다 와가지고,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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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로 갈 건데? 어디로 갈 건데? 어디로 갈 건데? 어디로 갈 건데? 어디로 갈 건데?
옆으로, 옆으로.
어디로? 어디로?
몰라, 알아서 피해.
어디로? 어디로?
몰라, 몰라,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어디로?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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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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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laughs> 나 여기?
여긴가 봐. 올라간다, 올라간다.
엘리베이터.
뭐야, 이거 어떡하라고. 하나, 둘, 셋. 오, 내려가네, 저거. 씨. <laughs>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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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셋. 띠, 셋. 오케이, 오케이.
파란색 쪽에 파란색으로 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하나, 둘, 셋. 그렇지. 너가 옆, 아, 올렸어야 되는구나. 아씨, 여기부터, 아씨.
아, 여기서
왼쪽, 오른쪽, 오른쪽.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셋. <laughs> 관장님 목 아프겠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유리 올렸어?
올렸어, 올렸어, 올렸어.
하나, 둘, 셋.
야! 야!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laughs> 왜? 뭐해? 빨리 와. 자, 오케이. 자, 천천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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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옆에서 여기 같이 점프해서 갈 거예요.
네.
하나, 둘, 셋.
셋.
나이스! 이걸 못 와가지고, 이씨, 진짜, 이씨.
와! 와! 체크포인트!
자, 이거 타이밍 맞춰보자. 하나, 둘, 셋.
아, 어지러워.
여기에서 이제 뛸 거예요. 하나, 둘, 셋. 자, <laughs> 다시.
<laughs>
하나, 둘, 셋. 먼저 뛰어요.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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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점프!
한 번에 가면 어떡해.
<laughs> 자, 한 번에 해, 한 번에.
아니, 말을 하고 가!
자, 오케이. 타이밍 맞춰서 점프해. 그렇죠. 자, 하나, 둘, 셋, 점프해. 그렇지. 이제 망치 피해주고 피하라고.
<laughs> 아니, 나도 피하고 싶었어.
자, 또 타이밍 맞춰가지고 점프해. 자, 이번에 망치를 피해요. 이러고 가. 점프해. 점프해. 그렇지. 자, 하나, 둘, 셋 해서 일자로 가야 돼. 여기서.
응?
그렇죠. 일자로 가. 일자로 가. 하나, 둘, 셋, 점프. 그렇지. 잘했어. 어떻게 했노? <laughs> 하나, 둘, 셋, 점프해.
<laughs>
좋았어. 이제 저거 딱 봐도 부딪히면 안 되겠죠?
와, 체크포인트야!
체크포인트 나이스. 오케이. 어떻게 했냐, 진짜. <laughs> 요번에 지나가면 갈게요.
응?
하나, 둘, 셋, go! 자, 오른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laughs>
아이, 진짜! 왼쪽! 오른쪽! 왼쪽! 여기서 오른쪽! 쭉쭉쭉쭉쭉! 오른쪽 쭉쭉쭉! 그렇지.
여기 맞아?
여기야. 아, 기다려, 기다려.
이거 어떡해?
내가 먼저 갈게. 내가 먼저 갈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유리에 몸이 뚫렸는데, 이 정도.
아, 괜찮아, 괜찮아. 하나, 둘, 셋. 오.
이거 잠깐만.
이거 움직이겠다. 움직이겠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움직인다. 조심. 자, 앞으로 쭉, 앞으로 쭉, 앞으로 쭉. 그렇지. 오케이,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뭐, 다음이. 오케이, 앞으로, 앞으로. 망치를 봐. 그러니까 시야를 위로 보고 있으면 망치가 보이잖아.
<laughs> 넌 왜 안 피하는데, 그런데?
그러게. <laughs> 그러게.
넌 왜 안 피하는데? 망치가 보이잖아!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거 근데 중앙선에 있어도 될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자, 가만히. 오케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다음에.
다음에 저 오니까 뒤에, 뒤에, 뒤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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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또 앞으로, 더 앞으로, 더 앞으로, 더 앞으로. 오케이, 이제 없어, 이제 없어, 이제 없어, 이제 없어, 이제 없어.
이번에 어디에 방향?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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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하나, 둘, 셋. Nice.
아, 나이스!
아, 체크포인트. 씨.
아,
아, 하나, 둘, 셋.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여기로 가야 돼.
응?
아.
일단.
하나, 둘, 셋.
이쪽에 있어봐, 이쪽에.
여기 끝에 있어봐.
이쪽, 아니, 이쪽에.
끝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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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에.
이때.
끝에 있어야 돼, 끝에.
다음에, 이건 이렇게 오니까, 이렇게 꺾고, 이렇게 해서 지나가.
조심. 이렇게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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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여기, 조심, 조심.
다음에, 잠깐만, 잠깐만. 아, 이쪽으로!
아니, 옆으로 살짝 거시기 해야지. 근데 여기 일로 점프해야 돼, 일로. 자, 하나, 둘, 셋. 아이씨, 젠장 맞아, 이씨.
아니.
하나, 둘, 셋. 오케이. 오. 자, 여기 점프해야 돼. 아, 근데 이거, 어우, 씨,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오, 이거 어떻게 가지?
일단 조금 더 와.
<laughs> 이거 내가 봤을 때는 한쪽 라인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
끝으로 와. 끝으로.
저 가운데 있는 것 때문에?
아니야.
아니야?
응. 할 수 있어.
이거 높이 맞추면 돼?
높이 맞추면 돼.
이거 살짝 점프해야 돼, 진짜로.
어.
하나, 둘, 셋. 안 된다고, 이씨.
<laughs>
진짜 살짝 점프해야 돼, 진짜로.
응.
하나, 둘, 셋. 너무 살짝, 너무, 너무 살짝, 너무 살짝 했다.
<laughs> 아니, 너무 살짝 점프했잖아. 너 조금 더 높여야 되나? 됐어.
가자, 가자, 가자. 오! 하나, 둘, 셋. 가자, 가자, 가자. 이거 대각선으로 못 뛰겠.
와, 저 틈새로 이렇게 들어가야 되나 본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무조건 일자로 가야 돼, 이거. 그러니까 너가 이쪽으로 점프할 수 있으면. 이거 왜 이렇게 머리를 왜 이렇게 흔들었어?
몰라. <laughs>
아니면 내가 글로 가볼까? 내가 그쪽으로 점프해볼까?
아니야. 그 일단 해봐. 저거 밑으로 해가지고.
아니, 이거 안 된다니까.
아, 해보라니까.
이거 아닌다고, 안 된다.
된다니까. 높이가 된다고!
아, 뭐 어떻게 됐는데 이게?
해봐. 자, 일단 넘어가. 하나, 둘, 셋. 이쪽으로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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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아니, 이쪽으로 일단 당겨! 아, 정말.
아니, 뭘, 아니, 이거 안 되잖아. 뭘 된다는 거야, 안 되는데.
아니, 일단 한 턴 쉬고 도는 거 보고 가면 되는 거였잖아. 자, 일단은 점프해서 도착하면 일단 제일 그 노란색 왼쪽 끝에서 일단 한 턴 쉬고 가.
아, 아,
뭔 말인지 알지?
아.
그래서 여기 끝에서 한 턴 쉬어, 일단. 여기서 이제 지나가면 움직여. 지금 움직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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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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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먼저 가. 그리고
하나, 둘, 셋. 아, 나 올려야 돼, 올려야 돼, 올려야 돼.
아!
체크 포인트다. 아, 개 그지 같은 씨.
<laughs> 왜 안 된다니까 안 믿냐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자, 하나, 둘, 셋. 자, 점프, 점프, 아, 점프, 점프.
잠깐만, 잠깐만.
아, 빨리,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하나, 둘, 셋, 점프. 아, 아, 진짜. 자, 하나, 둘, 셋.
아이, 그지 같은 거 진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후, 달려라.
누구랑 하고 있는 거야?
<laughs> 아우, 그지 같네 이거 진짜로.
감독님, 저 일단은 저 아래 한번 볼까요?
예.
저희가 가왔던 길이에요.
그지 같네요.
<laughs> 얼마 안 남았다. 근데 한 바퀴만 돌면 되겠는걸?
하, 그 한 바퀴가 더럽게 길 것 같아요 진짜로.
<laughs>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잉.
<laughs> 잉, 뭐야.
<laughs> 하나, 둘, 셋.
아살라말라이쿰.
여기 위로 올라가. 하나, 둘, 셋, 점프. 그렇지.
어?
이렇게 올라가라고. 올라가라고.
나 왜 안 돼?
왜 못 올라가는데?
<laughs> 몰라.
아니, 뭐 좀 타이밍을 맞춰봐.
<laughs>
아, 뭐해? <laughs> 타이밍을 맞추라고. 아우, 진짜로. 씨. 자, 위에 타봐요. 하나, 둘, 셋.
어떻게 타냐고.
좀 와봐.
어, 했어.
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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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하나, 둘, 셋, 점프.
<laughs> 아, 나 집중력 단계야, 이제.
그만할까? <laughs> 아,
저희는 여기까지인가 봐요. <laughs> 아, 저 건물 근처까진 가보고 싶었는데. 그래도 많이 왔다, 이 정도면. 우정 파괴 게임, carrytheglass, 친구랑 절교하고 싶으면 꼭 해보세요. <laughs> 자, 그러면 부부 게임 합방 여기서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laughs> 개 그지 같은 게임이네 진짜.
종료합시다. 아니 근데 막 화가 나는 거랑 별개로 그냥 재밌었어. 너무 웃겼어.
이 여런 데다가 유리 배달시킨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진짜 <laughs> 저 깨진 유리 수만큼 그 유리 갖다 대가리 깨야 돼 내가 봤을 때.
<laughs>